아, 난 저번에 그 겨우 생존해가지고, 아니 겨우 구조돼서 이렇게 생 살았는데 이 사람도 살고, 근데 갑자기 어디 초원에 내려주더니 찾더니 갑자기 사막이 나와버렸네. 여기 어디야? 게다가 너무 더워. 덥고 살기도 그렇고, 아 더워 더워 더워. 사막, 초원 무슨 근처에 사막이 있어. 그렇게 온도가 차이나고 차이나고 차이나 차이나 어? 차이나가 아니야. 아 저기 성인데? 저기 성이잖아. 삼경성으로 설러제국이랬나? 설러제국? 내가 저기에서 옛날에 도둑질 하다가 뭐 걸려서 감옥에 갔다가 겨우 나왔지. <laughs> 그러고 난 맨날 무슨 이상한 경험만 하는 거야. 진짜 그, 그, 그 귀신이 나한테 저주를 내렸나? 맨날 이상한 경험만 하네. 오, 여기 그 잡상인 할아버지의 그 닥터 상점이랬는데? 역시 하긴 그 할아버지가 여기 있을 리가 없어. 아니 도대체 어딜로 가서 뭘 하고 있는 거야? 맨날 이상하게 나타나고. 아, 뭐, 제 효과. 아, 고통의 포션 물병 수중 호흡? 잠깐만, 이거 이거 다 마약이야. 역시 잡상인이었어. 잡상인이 맞았어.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여긴 어디고? 별로 안 중요하지. 아, 여긴 어디고? 응? 응? 아, 이게 뭐지? 그 옛날에 뭐 지옥 포탈인가 뭔가 그랬는데 역시 요즘 시대에는 참 많은 신기한 게 나왔어. 무슨 이런 것까지 나오고. 한번 궁금한데 들어가 볼까? 아야, 들어가다 못 나오면 어쩌려고. 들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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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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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지러워. 아, 아, 오, 뜨거워. 여기 뭐야? 어디야? 더워, 더워. 아우, 더워, 더워, 더워. 여기요. 누구 없어요? 제 지옥인가? 어, 지옥 같은?
너 누구야?
어, 깜짝. 누, 누구세요?
난 여기의 주인이다.
지, 여기 주인이요?
그래.
여기 어디예요? 지옥이에요?
그래.
지, 지옥이면 당신은 악마?
죽고 싶어.
아, 저는 누구예요?
돈 알려줄 수 없고.
여기 주인이면 사탄, 악마잖아!
어쨌든 여기에 어떤 이유로 온 것 같은데 넌 이제 나의 무엇일까?
지옥신이에요? 네?
어, 친구?
노예야, 노예!
제가 노예가 왜 돼? 이, 이.
쏴봐라. 안 먹히지롱.
어?
하지만 너는 이렇게 먹히지롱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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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!
어,
크리에이티브인가? 아니, 아니, 아니.
어쨌든 일을 하면 보내주겠다.
일을 하면 보내준다. 진짜 보내줄 거예요?
그래, 날 따라와.
진짜 보내줄 거예요?
그래, 사기 안 쳐.
사기치는 거 아니죠?
따라와.
하긴.
자, 내가 여기 굴을 하나 힘들었거든.
왜 이렇게 자,
조심히 내려와봐.
잘못해서 저, 저, 제가 죽으면요?
그러니까 조심히 내려오라니. 자, 여기 이거 보이지, 이거.
네? 예. 아!
아, 미안. 이거 보이지?
예.
이거를 맨 주먹으로 캐.
네?
다 캐.
아니, 무슨 저에게 그런, 진짜, 반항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<laughs> 죽이지 마세요. 저, 저 죽는 거 싫어. 왜 안 맞는 거야? 진짜 신, 사람이 아니네? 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할게요. 아, 거기 있으면 제가 뭔가 신경 쓰여요. 좀, 좀 가주세요.
알았다.
예.
가주겠다. 그리고 다 캐면은 연산자로 바꿔주겠다.
아, 힘들어.
자, 사실 뻥이고 캐고 올라와라.
아니, 내가 여기서 왜 일을 하는 거냐고. 그, 난 그냥 들어온 거 보냈는데 그냥 들어오지 말걸. 맨날 이상 경험만 해가지고.
뭐라고?
아니, 아니. 당신. 아, 왜 이렇게 많아? 난 여기서 뭐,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힘들어.